그 눈높이가 그 도덕적 잣대라면은 제가 도덕적으로는 어, 저 자신이 문제될 것이 없다. 제가 그렇게 이야기를 드리는 것입니다. 의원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들께서 그 도덕적 잣대가 맞지 않다라고 판단을 하신다면 그것을 받아들여야 되는 거 아니냐는 겁니다.
국민들께서 마음이 불편하신 부분하고는 또 그것이 그 다르다는 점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음이 불편, 마음이 불편한 거는 그거는 그냥 국민들께서 감당하셔야 될 부분이다라는 말로밖에 안 들립니다.
예. 아니, 그런 뜻은 아닙니다.
어, 아내분께서는 형제자매가 어떻게 되시죠?
어, 사남매가 있습니다.
사남매 중에 한 분이시네요. 그럼 여자 자매는 몇 분이신가요?
네네. 아마 한 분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라는 거는
예, 제가 처갓집하고 그렇게 뭐 저, 친하게 지내진 않습니다. 아마가 아니고 한 분 있습니다. 그 남자 형제가 둘이 있고, 어, 아니요, 아들 둘, 딸 둘이 있습니다.
예, 예, 당혹스러운 답은 하지 말아주십시오. 어, 방금 제가 말씀드린 처형의 어, 자녀께서 이천십오 년 간호사로 선발이 됐습니다. 알고 계셨습니까?
저는 그 당시 몰랐습니다. 어, 왜 그러냐 하면은 저희들 아시다시피 간호사가 워낙 그, 저, 이, 예,
자, 후보자님, 본인은 알고 있지 못했다라는 답을 저희가 어떻게 믿겠습니까?
어, 간호사,
그냥 어, 방금도 제가 그 아내분의 형제자매 어떻게 됩니까? 물었더니 아마 한 명일 겁니다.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하셨는데 그러면 그때 당시에는 잘 몰랐는데 이제 와서 알게 됐다라는 말을 세상 천지 누가 믿을 수 있겠냐는 겁니다.
미디어오늘.
지금 현재 후보자님에 대해서 어, 국민의힘에 있는 분들도 자진 사퇴해야 한다라는 목소리 나오는 거 들으셨죠?
네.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네, 참 안타까운 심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관 후보자 자리를 고수하는 이유는 뭡니까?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그렇게 제기된 의혹들에도 불구하고 제가 어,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나 어, 문제될 것이 없다고 제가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문제될 것이 없다라고 지금 말씀하셨어요.
네네.
국민 눈높이에 맞다고 지금 생각하신다는 겁니까?
국민의 눈높이에는 제가 부합하지 못한다면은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국민의 눈높이에 부합하지 않는데 그게 어떻게 도덕적 윤리적으로 맞다고 말씀하실 수 있죠?
네, 그 자,
국민과는 무관하게 하실 겁니까? 장관으로서?
음,
장관 후보자에게 국민은 어떤 존재입니까?
네, 어, 섬겨야 될 존재죠.
그러면 그분들의 눈높이에 맞춰야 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네, 그 눈높이가 그 도덕적 잣대라면은 제가 도덕적으로는 어, 저 자신이 문제될 것이 없다. 제가 그렇게 이야기를 드리는 것입니다. 의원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들께서 그 도덕적 잣대가 맞지 않다라고 판단을 하신다면 그것을 받아들여야 되는 거 아니냐는 겁니다.
국민들께서 마음이 불편하신 부분하고는 또 그것이 그 다르다는 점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음이 불편, 마음이 불편한 거는 그거는 그냥 국민들께서 감당하셔야 될 부분이다라는 말로밖에 안 들립니다.
예. 아니, 그런 뜻은 아닙니다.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제가 예.
그 지금 아빠 찬스 의혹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어, 저도 이제 가족에 대해서 이런 얘기 하는 게 참 죄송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검증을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묻겠습니다.
네네.
첫 번째 자료를 보여주시면 어, 임직원 행동지침에 보면 어, 임직원은 이해관계 직무를 회피하여야 한다라는 규정이 있는 걸 알고 계시죠?
네네.
네. 그 다음 장 보여주시죠. 이천십오 년 경북대 간호사 선발 시험 당시의 평가위원 명단입니다.
예.
두 번째 줄에 있는 정땡땡, 그다음에 밑에 관리자에 있는 진료처장 정땡땡에 있는 분이 본인 맞으십니까?
네네.
즉 서류 전형과 면접 전형에 정호영 후보자께서 직접 관여를 하셨네요.
네.
어, 아내분께서는 형제자매가 어떻게 되시죠?
어, 사남매가 있습니다.
사남매 중에 한 분이시네요. 그럼 여자 자매는 몇 분이신가요?
네네. 아마 한 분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라는 거는
예, 제가 처갓집하고 그렇게 뭐 저, 친하게 지내진 않습니다. 아마가 아니고 한 분 있습니다. 그 남자 형제가 둘이 있고, 어, 아니요.
예, 예, 당혹스러운 답은 하지 말아주십시오.
아들 둘, 딸 둘이 있습니다. 예.
어, 그러니까는 언니가 한 분 계시는 거죠. 아내분의 언니, 처형이 한 분 계시는 거죠.
네네. 네.
그러면은 모를 리가 없을 텐데요. 그 다음 장 보여주시죠. 제가 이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만 확인은 됐습니다. 어, 방금 제가 말씀드린 처형의 어, 자녀께서 이천십오 년 간호사로 선발이 됐습니다. 알고 계셨습니까?
저는 그 당시 몰랐습니다. 어, 왜 그러냐 하면은 저희들 아시다시피 간호사가 워낙 그, 저, 이, 예,
자, 후보자님, 본인은 알고 있지 못했다라는 답을 저희가 어떻게 믿겠습니까?
어, 간호사,
그냥 어, 방금도 제가 그 아내분의 형제자매 어떻게 됩니까? 물었더니 아마 한 명일 겁니다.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하셨는데 그러면 그때 당시에는 잘 몰랐는데 이제 와서 알게 됐다라는 말을 세상 천지 누가 믿을 수 있겠냐는 겁니다.
예, 간호사들,
저희가 납득할 수 있을 만한 근거를 자료 제공하시지 않으면 이것 또한 아빠 찬스에 이어서 이모부 찬스를 이용했다라고 밖에는 볼 수 없다는 부분을 말씀드리고요. 아, 시간이 별로 없어서 어, 아들의 그 입시 비리에 대해, 의혹에 대해서도 잘 알고 계시죠?
이번 참에 일 차 시험은 어떻게 되고 이 차 시험은 어떻게 되는지도 잘 알고 계시죠?
네네네.
일 차 시험은 출신 대학의 학점, 그다음에 영어 성적, 서류 평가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네.
맞지요?
네.
그중에서 학점하고 영어 성적은 뭐 점수니까 그거는 정해져 있는 것이고 서류 평가는 좀 주관적인 생각들이 개입될 수밖에 없는 건 맞죠?
네. 네네.
네. 자, 그런데 십팔 년에는 합격했는데 십칠 년에는 불합격했습니다. 그럼 이제 검증하는 사람 입장에선 왜 십칠 년에는 불합격했고 왜 십팔 년에 합격했는지를 봐야 됩니다.
네.
자료를 보시면 학점하고 영어 성적은 이미 십육 년도 당시의 점수입니다. 즉 스펙은 십칠, 십팔 년 동일한 점수입니다.
네. 네.
그리고 서류평가에 들어가는 봉사활동과 논문, 장학금 등도 역시 십칠, 십팔 년이 동일합니다.
네.
달라진 거라고는 자기기술서밖에는 없습니다.
네.
그런데 점수 차이를 봤더니 최소 사십 점 정도 차이가 나더군요.
네.
어, 그러면 이천십칠 년에 도대체 어떻게 자기기술서를 썼길래 이렇게 떨어지셨는가 궁금한 건데요.
네.
그 자기기술서 내용이 뭐냐면요. 본인이 가장 힘들었던 경험을 쓰시오. 최근 삼 년간 읽었던 책 중에서 두 권의 책을, 어, 이유를 쓰시오. 이게 그 자기기술서 내용이거든요. 이것을 너무너무 잘 써서 사십 점 이상을 획득하셔가지고 아드님이 십칠 년에는 합격을, 아, 십팔 년에는 합격을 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어떤 이유로 사십 점이나 넘게 점수를 획득해서 합격했는지 설명해 주십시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입학에 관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이야기는 오늘도 처음 듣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제가 관여를 물어본 게 아니라 상식적으로 납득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제가 묻는 겁니다.
예, 그, 그 점수만으로 합격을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주 상식적으로. 아니, 최종 점수가 이렇다니까요. 일 차에서 이 점수로 합격을 했다고요. 사십 점 이상이 높아져서 합격을 하셨어요, 일 차에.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고 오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왜 합격했는지 모르시겠다는 거죠, 본인은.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금시초문이라서 잘 모르겠습니다. 예.
네. 자, 다음 질의로 넘어가겠는데요. 그 저, 저 고민정 의원님, 고민정 의원님, 잠깐만 고민정 의원님, 그 거기 그 당시에 있었다는 질문만 한번 다시 좀 불러주시겠어요?
그 자기기술서에 있는 질문입니다.
질문만.
최근 삼 년간 읽었던 책 중 자신에게 가장 큰 영향을 준 책을 두 권 이내로 선정하고 그 이유를 기술하시오. 본인이 가장 힘들었던 경험과 이를 어떻게 극복했는지 대하여 기술하시오. 또 뭐 학부 과정에서의 학업과 관련된 내용을 자유롭게 기술하시오. 뭐 이런 겁니다.
예, 근데 그게 지금 보니까 아마 인성과 적성에 대한 문제 같은데 그 인성과 적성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그 점수가 어, 어떻게 그렇게 차이가 났는지에 대해서 저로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일 년 안에 인성과 적성이 그렇게 사십 점 높아질 만큼 좋아졌냐는 거예요.
자, 이 차 질의 때 다시 그걸 하도록 하겠습니다.